네, 안녕하세요. 농산물 특공대에서 골드키위 주문한 것이 도착했습니다. 예, 저 농산물 특공대에서 골드키위 지금 세 번째인가 네 번째 주문해서 먹는데요. 그동안은 중짜예요. 근데 중짜가 품절이라고 좀 대짜를 샀어요. 대짜는 조금 더 비싸긴 한데 또 맛있으니 먹어야죠. 어제 왔는데 제가 어제 문 열고 오늘 열어봤어요. 그랬더니 물기가 촉촉하고요. 또 의외로 되게 많이 숙성돼 있어서 바로 냉장고에다 될 것 같아요. 키위는 후숙할수록 달아서 거의 끝날 무렵쯤이면 식구들이 너무 달다고 다들 좋아합니다. 그래서 신 거를 싫어하는 남편도 이 키위는 좋아해서요. 늘 냉장고에 끊어지지 않게 비축해두는 과일 중에 하나입니다. 예, 맛있는 골드키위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